대구에프씨 그대로 중간 슛!
어, 좋은 슈팅인데요.
골키퍼 펀칭!
네.
자, 강력했던 슈팅을 쳐냈던 윤보상 골키퍼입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 대구에게 나왔던 가장 좋은 슈팅.
네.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만 힘이 실려서 나갔고요.
어.
그쪽 공간에다가 놓아야 역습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 크로스 양동현 가슴 트래핑! 이천에서 슛! 막아냅니다.
상당히 그 공격수 못지않는, 스트라이커 못지않는 그런 그 득점 본능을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 지금도 크로스.
예. 손준호 왼쪽으로 접어놓고 슈팅! 굴절! 막아냈습니다.
가운데 왼쪽 측면으로 이어갑니다. 자, 우리가 슛! 오! 윤보상 골키퍼 잡아내고요. 네, 페널티 마우리교 그리고 들어왔습니다. 페널티 에리어 쪽에서 마우리교. 자, 왼발 슛! 네, 꺾이면서 윤보상 골키퍼 잡아냅니다. 있고요. 네, 길게 문전에서 골키퍼 펀치 흘러나옵니다. 세컨 볼. 네, 박스 쪽으로 네, 진입합니다. 이제 볼을 계속해서 끌고 있는데요. 네, 뺏기지 않습니다. 네, 오, 네, 드리블 좋아요. 쉽게 뺏기질 않아요. 김치호. 네, 볼 잡았습니다. 네, 김치호. 고요. 네, 볼 크로스입니다. 먼저 슛! 오! 자, 윤보상 골키퍼 밀어냅니다. 넘어지면서 데얀의 슈팅을 차단했는데요. 위기를 넘깁니다. 자, 위로 들어옵니다. 좋은 윤보상! 자, 왼손을 쭉 뻗으면서 막아냅니다. 냅니다.
네, 코스는 좋았고요.
네. 슬쩍 뛰어오르는 윤보상 골키퍼.
네. 자, 바뀌었을 땐 돌아가야죠.
음, 빠르게 갑니다. 데얀의 돌파입니다. 하프라인 넘어섭니다. 저는 패스! 일기로, 아, 윤일록 들어와 있고요. 네, 반대쪽 데얀. 자, 데얀, 박스 안쪽 접근 시도. 그면서에서 슈팅 다시. 자, 데얀입니다. 여러 슛! 자, 윤보상 잡아냅니다. 자, 데얀의 접근 슈팅까지.
하네요. 적당해요.
아, 이정호 들어가거든요.
예.
일단 아, 김인성에게 가운데 왔어요. 그대로 슛! 다시 한번 슛! 아, 그러나 여기서 왼발에 제대로 걸리지 않았습니다.
수 있는 수비 시선이 아니기 때문에.
네. 자, 안쪽 찔러줍니다.
오, 짠!
그러나 깃발이 다시 올라갑니다. 아, 반 뒤에 세컨 볼, 아, 본인이 직접 낚아채고 힐패스 연결 제대로 됐습니다.
좋아요. 반대 이종호 돌아갑니다.
여기서 자, 왼발 올라옵니다.
이종호, 아우! 오, 이, 이게 자책골 될 뻔했네요.
아,
<laughs> 이거 어쩔 수 없이 머리를 댔는데, 어,
그러니까요. 예. 아, 윤보상이 뭐 자리 지키지 않았다면 이건 내주는 골이었어요.
지금 윤보상 골키퍼는요, 깜짝 놀랐을 거예요. <laughs> 그죠?
<laughs> 그러니까요.
예, 이제 만약에 많이 내렸을 경우에 변수가, 자, 아, 걸렸습니까?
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슈팅! 걷어냅니다. 아, 선방입니다. 윤보상. 자, 박용우였어요.
곽영호 선수가 이제 후반 들어와서 변칙적으로 공격에 좀 깊게 가담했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잘 때렸어요.
예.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네.
그렇죠.
자, 김용진 선수의 머리에서 어, 이거 뭡니까?
헤딩! 자, 가까스로.
어,
자, 오늘 윤보상 골키퍼가 순환인데요.
순환이에요.
예. 아, 추가 시간 상당히 긴데요. 육 분 삼십 초가 넘어갑니다.
자, 반대편에 아우!
올라갔어요. 그대로 헤딩! 막았습니다. 이대로, 이대로 끝났습니다.
아,
일 대 일 동점으로 끝났습니다.
아, 일단 뭐 울산 입장에서 본다면요, 오늘 경기 좋은 결과를 가지고 간 이후에 지금 이제 태국 원정 뭐 이런 시나리오를.
예.
들어갑니다. 에두 박스 안쪽 에두 오른발 슛! 윤보상이 넘어지면서 막았습니다.
왼쪽보다는 지금 우측으로 줬기 때문에 이게 왼발이 아닌 오른발로 걸렸기 때문에 조금 약했어요.
예. 에두도 육 라운드 이 상주와의 경기에서 시즌 첫 골을 기록했고요. 임종훈이 끌어냈습니다. 에두가 빠르게 치고 갑니다. 에두 박스 안쪽까지 에두 에두 태클 이겨냈습니다. 에두! 윤보상이 막았습니다.
전방까지 올라가서 슈팅까지 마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에두가 정호민과의 몸싸움을 완벽하게 이겨냈고요.
그렇습니다. 감수를 해야지 됩니다.
네. 김진욱의 에델에게 에델 오른발 슛! 윤보상 막았습니다. 그리고 잡아냅니다. 순간적으로 자신의 슈팅 타이밍을 만들어봤던 에델인데요.
그렇습니다. 저런 게 부드럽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동작이거든요.
네.
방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정혁이 비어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안쪽 이동국 낮게 연결 임종훈 슛! 약했습니다. 다시 김민재가 전방으로 연결, 이번에도 걸어냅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양팀의 팔 라운드 맞대결, 광주가 전북을 꺾고 승점 삼 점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편안한 이상규 해설.
네네.
자, 빼고 있고요. 자, 들어가야 왼쪽 다시 한번 선방이 나왔습니다.
오! 오! 이걸 막아내요!
윤보상.
야. 헤더에 정확히 맞췄거든요. 지금 완전 슈퍼 세이브예요.
예. 자, 드로잉 기가 막히게 올라왔고
야. 뭐 여기서 어, 위치 선정, 낙하 지정, 야, 지금도 야, 이거 윤보상이 완전히 슈퍼 서브입니다.
두 손도 아니고 한 손을 쭉 뻗어서 손가락 끝에 걸리는 그런 선방이었습니다.
네. 야, 이거 순간적으로, 예, 지금 웨슬리 선수의 헤더였는데요.
예.
완전 진짜 super saving이 됐네요. 아, <laughs> 예.
잘 나왔어요. 자, 스레 올라오고요.
오!
터치! 어디 헤더 떨어지는 볼! 오른발 슛! 아, 골키퍼 넘어지면서 끝까지 집중력을 보여주는 윤보상 골키퍼입니다.
아, 지금 세컨 볼에 대한 반응이 좋았고, 아, 후반전에 인천의 공격이.
예.
자, 롱 스로잉. 아, 지금 펀칭한 곳이 멀리 못 갔거든요.
예.
문선민 선, 아, 네.
예.
네. 아, 그렇죠. 패스 먼저. 그렇죠. 자, 골키퍼. 자, 윤보상 골키퍼 선방입니다. 네, 플레이. 네, 볼 벗어나고요.
그대로 갑니다.
오!
헤딩! 자, 막았어요. 그리고 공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다시 한번 띄워줍니다. 옵사이드로 판정되긴 했습니다만 굉장히 좋은 킥을 올려줬었던 세징야 선수.
김영욱 수비 달고 오른쪽에서 띄워줬습니다.
어, 스피드 싸움 과감해요.
그대로 헤더!
자, 좋아요. 아하.
골키퍼!
자, second ball!
그대로 왼발 수비수 막아냈습니다.
Second ball! 그렇습니다. 최우진의 결정적인 슈팅.
그래서 움직여줘야 돼요.
네. 자, 볼터치가 됐고 찔러줍니다.
자, 네. 자, 각도!
자, 찬스인데요. 슛!
아, 지금 아주 선방을 했네요.
아. 네, 잘 차고 잘 막았습니다. 자, 에서 자, 공격과 수비 숫자 같습니다.
두 명이 들어갑니다. 자,
자, 슈팅까지! 펀칭! 자, 굴절 상황. 자, 찬스인데요. 이제 갑니다.
아, 사람이 앞에 있는데 저런 슈팅을 때리는 건 좀 무리예요.
늦었어요. 네. 자, 중앙에서 띄웁니다. 가슴 태클 슈팅까지! 아. 자, 김종우. 산토스! 산토스!
아, 코너킥이 됩니다.
아. 야, 슈팅 기회, 네, 쳐냈습니다. 윤보상. 코너킥.
낮게 골문 쪽.
아! 산토스 쪽! 매튜! 펀칭!
네, 걷어냈어요.
아. 이번엔 매튜 쪽 기회가 또 열렸었는데. 김정우, 백힐, 펀칭 됐습니다.
찬스입니다.
잘 밀어줬고, 슛!
아, 때려. 아,
아. 펀칭!
골키퍼 나왔어요.
다시 기회입니다. 산토스!
네.
벗어납니다.
살짝 골키퍼 키를 넘기는 슈팅을 때리려고 했습니다만 아웃이 됐어요.
자, 현장 전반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빠르게 할 필요 없죠.
네.
패스 플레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끄는 패스 플레이죠.
넘기고. 산토스 찔러줍니다. 스루 패스. 조나탄 쪽!
아, 해놨어요.
자, 여기서 막았습니다.
아, 골키퍼 잘 나왔네요.
네.
프리킥 띄워줬습니다.
슛!
에반드로!
아, 지금은 오프사이드를 지금 선언을 했어요.
네. 이번에도 이전 동작에서 휘슬이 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들이 좋아요.
오른발!
오!
윤보상! 엄청난 슈팅! 공승현! 한번 떨어졌던 공 그대로
아, 바운드 슈팅이었어요.
권대순이 머리로 막았고 다시 한번 이번에 왼발로 띄워줬어요.
슛!
헤더! 윤보상! 이번에도 윤보상. 하지만 그 이전 동작에서 다시 한번 휘슬이 울립니다. 하지만 그 이전 동작에서 옵사이드 트랩을 뚫어낼 수는 없었습니다.
들어갔다 나오는 상황에서 주니오 선수의 그렇습니다.
합니다. 과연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지. 주니오의 오른발, 오른발! 윤보상! 팀 국가대표팀 어, 일단 상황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그나 왼쪽 박스 안쪽 진입했어요.
좋아요. Cutback.
땅볼 크로스. 윤보상이 몸을 날려 막아냈습니다. 습니다.
안현범이 툭 쳐졌고요. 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왼발 슈팅! 윤보상 펀칭!
상황도 좋아요. 아,
굉장히 좋은 패스입니다. 권순영 패스. 그리고 오른발 슈팅! 윤보상! 일단 막아냈습니다.
공격입니다. 박상준 진입합니다. 네, 좀더 지원으로 뺏고 골키퍼에게 바로 걸립니다. 김용환의 돌파입니다. 김용환 접근 시도합니다.
그렇죠.
짧게 찔러놓고 슛! 높이 덩어리 슈팅.
보는 김용환 선수가 치고 들어갔는데 지금 오른쪽에 패스를 볼을 잡은 선수가 최종환 선수였고요.
네.
아, 지금 김대진 선수가 흘러나온 볼을 왼발 슈팅, 윤보상 선수가 손으로 잘 쳐냈습니다.
아. 오른쪽 네, 주민규 짧게 측면으로.
오, 김태환인데요.
네, 김태환 밀고 들어오는 김태환.
김태환인데요.
볼 걷어냅니다. 윤보상 골키퍼 위기를 넘겼죠.
자, 여기서 아, 지금 delay가 됐어야 되는데 커트를 하지 못하면 완전히 열렸었거든요.
김태환. 아, 일차적인 선방.
정승용.
아,
접어두고 김경중의 크로스. 윤보상 골키퍼가 그대로 잡아냈습니다. 이근호, 이근호가 볼을 받았습니다.
이근호,
이근호 중앙까지.
디에고!
디에고! 어, 디에고! 디에고! 박스 쪽 디에고! 이근호! 슈팅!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문창진이 이걸 놓치네요.
오르샤 접어냈고요. 뒤쪽으로 짧게 연결했습니다. 앞쪽으로 찍어줬습니다.
아, 공을
오르샤 잡고 하지만 윤보상 골키퍼가 쳐냈습니다. 김인성 수비 두 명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연결 이영재 짧게 연결했습니다. 아크 정면 먼 거리 슈팅! 윤보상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아,
넣어줬습니다. 김승준 패스가 조금 길었습니다.
김성준의, 김승준의 무서운 게 가장 저런 거죠. 저렇게 off the ball 상황에서 굉장히 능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왼발로 공간을 향해 찍어줬습니다.
어, 지금 비었어요.
살려냈습니다. 김창수 크로스!
아, 이게
윤보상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김영욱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올렸습니다. 길게 갑니다.
있어요.
떨어지는 볼 윤보상! 네, 선방을 보여줍니다.
아, 보통 저런 경우에는 먼저 포스트에 그냥 빨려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네. 네.
올라가고요.
네, 아무도 안 맞았어요. 네, 아무도 안 맞은 것 같아요.
네. 윤보상 골키퍼.
네, 앞쪽에 잘라 들어간 선수들에게 현혹이 되면서 먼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볼을 그냥 쳐다보는 경우가 좀 있는데 카드를 먼저 쓴 김학범 감독 한번 성공을 거뒀고요.
네, 앞쪽으로 길게 갑니다.
좋은 선택.
배채신 잡아놓고 그대로 왼쪽 골키퍼 윤보상.
자, 트래핑 이후에 방향 전환 그리고 나서 슈팅이었는데 아, 대단히 좋았습니다.
네.
오른발 끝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김병호 돌면서 앞에 마크하고 있는 이종민.
박스 안쪽. 자, 재빨리 붙고 있는 포즈인데 오른발 슈팅 막아냅니다. 윤보상.
어, 이거
자, 잡아놓고 해적쪽 짧게 주로쪽 패스 남은 점에서 네, 윤보상 골키퍼.
잘 봤어요. 아, 네. 어, 볼을 못 잡았어요.
네, 놓쳤는데요.
아, 이번에 잡았습니다.
윤보상. 네, 다시 잡아냅니다. 송시우의 돌파. 자, 빠르게 갑니다. 자, 자, 갑니다.
어, 완전 뛰어야 돼요.
자, 밀고 갑니다. 웨슬리, 웨슬리 돌파. 자, 여보, 아, 골키퍼.
좋습니다.
네, 에반드로.
네, 개인 능력.
아, 좀 더 밀고 들어옵니다. 에반드로 안쪽 크로스 윤보상. 네, 펀칭 밀어냅니다. 다시 헤딩 연결. 네, 공중볼 돌려 세우는데요. 에반드로 볼 잡습니다. 쪽에는 주니어 달려 들어가고요. 에반드로. 네, 박스 안쪽으로 접근. 안쪽에서 슛! 어머. 아, 오른쪽 흘러나갑니다. 펼쳐가고 있는 대구. 다 외곽. 자, 슛! 다 열렸고요. 다시 한번 슛! 네, 또 번의 슈팅. 네, 주니어. 자, 윤보상 골키퍼의 또 선방이에요.
네.
네.
<laughs> 네.
자, 정말 위기 극복 잘해주고 있네요. 네.
자, 가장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게 광주에서는 윤보상 선수인데요.
저 파고 들어옵니다. 세징야.
반대쪽에
반대쪽으로 길게 빈 공간으로 연결. 한 번에. 네, 잡았고 태클 크로스 올라옵니다. 문전에. 자, 어, 윤보상 잡아냅니다.
어, 네. 지금도 많이 나왔어요. 네.
네.
자, 우리 뭐 현재 대표팀에서도 양쪽 측면에 사실 어, 네.
네. 어, 왼쪽 내밀고 들어오는 세징야. 박스 안쪽 진입. 세징야, 세징야 배치고 네, 먼저 주네 왼 슛!
뒤쪽에
오, 윤보상 잡아냅니다.
어, 네.
선방쇼입니다. 윤보상.
야, 지금은 확실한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네. 아, 완벽한 슈팅이었어요.
어, 상당히 빠르게 연결됐고요.
어, 왼쪽 내밀고 주니어 제치면서 정면 충돌. 파울 없습니다.
어, 네.
네.
자, 지금도 공만 터치했거든요.
윤보상 골키퍼.
심동훈이 짧게 서보민 왼쪽 열었습니다. 받아낸 서보민 왼발! 오, 윤, 다시 한번 걷어냅니다.